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입니다. 7월 5일 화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여름이 우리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휴가를 함께 보낼 수 있는 사람, 평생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모임에 참석을 하려고 회비까지 보냈는데 참석을 취소하신 그런 회원님도 느끼시죠. 이 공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거기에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다고 이렇게 취소를 하신 분들도 계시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는 너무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앞서가시는지 말이죠. 참 이런 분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와서 두 번째 와서 잘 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통계를 내보니까 말이죠. 그 여성 회원님들, 이 여성분들 훌륭하신 분입니다. 경제도 갖추고 모든 걸 갖추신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데이트를 즐기고 계시다는 얘기죠. 이런 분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모든 걸 갖췄기 때문에 상대방에는 인간성을 본다. 또 본인의 인생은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경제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경제를 갖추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되는데, 그런 경제 누구나 자신의 것을 자신이 충분히 감당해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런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이죠. 우리 남성 회원님들이 그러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가 주관적인 게 아닙니다. 객관성을 가지고 한 사람 두 사람 만날 때마다 참 어렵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다. 나는 노후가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러면 말이죠. 상대방에서 허탈하기만 하죠. 그러면 상대방이 본인의 미래를 모든 걸 책임져야 되는가, 이런 부담을 안게 되죠. 우리는 만남을 갖든 어디 인생을 살아가든 최소한의 자신의 자존심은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공개 구혼을 드리기 전에 참 이런 것이 문제구나 하는 생각을 듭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나의 인생을 모든 것을 상대방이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최소한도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도 그런 면에서는 말이죠, 남성분들이 좀 아량이 넓은 것 같습니다. 부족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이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여성분들은 조금 더 양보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나의 재산, 나의 물질에 손해가 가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복잡한 그런 결정을 하실 때는 반드시 운영진에게 의견을 이렇게 함께 나누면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공개구혼을 반드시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최소한의 자존심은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물질적인 것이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 그런 물질적 영향론이라는 그런 이론이 있죠. 이 물질이 자연적인 심신작용을 가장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 인간을 말이죠, 아주 곤경에 처해 있는 그런 존재자라고도 어느 철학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늘 생각을 합니다마는 나는 어떻게 나를 괴롭히는 이런 정념을 지배할 수 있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기도 하죠. 우리는 어떻게 운명적인 이런 무상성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관점에서 표현되는 각각의 이런 살아있는 거울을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이죠. 만남 주선을 해드린 모임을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만 이번 모임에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23일 날 우리는 만남을 갖기로 하죠. 또 23일 날 만남이지만 관광을 하죠. 이 폭포수 물가에 우리 국내 관광 모임을 한다는 얘기, 8시에 만나서 6시에 도착하는 그런 모임을 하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공개구혼입니다. 참 이번에 오실 분, 이분도 변호사가 되시는군요. 변호사신데 말이죠. 59세이십니다. 서초동에서 근무하시고 이분은 공인이라면 공인이시죠. 많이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계시더군요. 그런데 저에게 은밀하게 이렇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이분은 참고적으로 자녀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이렇게 분배해주고 그리고 혼자 살고 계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분은 사별을 하셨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이 52세 되신 분이십니다. 이분은 제가 참 말씀, 이분도 공인이십니다. S대학교 교수이십니다. 오늘 이 두 분들 저한테 가입을 하셨습니다. 이 여성분은 말이죠, 지금 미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에 가서 공부하고 와가지고 말이죠, 교수가 되신 지 지금 한 4년 됐다고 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우연찮게 알고리즘이 저희 파라다이스 방송을 본인에게 보내줬다는 얘기죠. 이것도 인연이 아닌가 하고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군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여기서 가까운 데서 살고 계시더군요. 이분들을 제가 공개구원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말이죠, 지난주 일요일날 그 댄스장이라고 하는 데를 가봤습니다. 일명 콜라텍이라고 하죠. 거기는 50대도 젊습니다. 거의가 60대, 70대이더군요. 그런데 거기 가서 중요하게 제가 생각한 게 있습니다. 여기 와서는 지리박에서는 육박자가 중요하구나. 육박자만 정확히 찍으면 말이죠, 코가 원챙이라도 뭐 난리가 납니다. 막 여기저기서 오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무리 잘생겨도 말이죠, 육박자 기본이 안 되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제가 그날 가가지고 우리 회원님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회원님은 아주 날라다니더군요. 그 회원님은 말이죠, 저희 배 모임에 와가지고 인기가 없었습니다. 여성분들이 다 싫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 와서는 말이죠, 딱 달라붙는 바지에 티셔츠에 배는 좀 이렇게 볼록 나왔지만 말이죠, 이 돌아가는데 정말로 잘 돌아가더군요. 물결이 살살 이렇게 이 파도 치듯이 정말로 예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춤방에서 콜라텍에서 육박자만 정확하게 찍으면 사람 대접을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나 우리가 만남에서는 말이죠, 이 만남의 육박자라는 게 있죠. 만남의 육박자, 모든 것을 나열하기 힘이 듭니다만 첫 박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비굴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자존심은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람을 만나면 어느 누구든지 안 될 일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제가 오늘 일찍이 방송을 마치고 퇴근을 해가지고 집을 가야 되는데 또 늦은 것 같습니다. 자녀들하고 지금 저도 결혼 문제 때문에 이 자녀들하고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이 자식들이 말이죠. 부모 말을 안 듣습니다. 그 애는 안 된다, 애는 안 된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그 아빠가 무슨 내 인생 사는 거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알았다 알았다 너희들 맘대로 하거라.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였죠. 우리 만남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선 우리 인간 자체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결코 최고의 행복에 완전하게 도달할 수 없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만남은 없습니다. 완전한 인간은 없고요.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 우리 육박자의 기본 중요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